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어, 오늘은 정유간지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어, 정유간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자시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어서 개인마다 어디에다가 기준을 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한번 제 기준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은 봄, 여름이라는 분산을 하죠. 분산을 통해서 확장을 하고요. 가을, 겨울은 응집을 통해서 축소를 합니다. 분산, 확장, 그리고 응집, 축소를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사계절이 돌고 도는 게 자연인데요. 계절 쪽으로 보면은 가장 응집이 강한 계절은 해월이 되죠. 해월은 육음입니다. 그럼 반대쪽에 가장 분산이 강한 계절은 사화월이 되겠죠. 사화월은 육양이에요. 하지만 해중에는 갑이라는 발산 기운을 품고 있고요. 사중에는 경이라는 응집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해월에서 자월로 이르면 자중에는 지장간에 임수와 계수가 있죠. 임수라는 무한 응집에서요. 이제 더 이상 응집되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면 계수로 분산의 기운이 시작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자월을 새해의 시작으로 본 이유가 됩니다. 시간으로도 자시를 하루의 시작으로 봅니다. 그런데 자시를 보면 사주를 볼 때요. 야자시가 있고요. 조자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시 이렇게 세 가지로 봅니다. 야자시로 볼 경우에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영 시 삼십 분까지를 야자시로 보고요. 조자시는 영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을 조자시로 봅니다. 그리고 자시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다음날 한 시 삼십 분까지를 그냥 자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만약에 야자시, 조자시하고 자시를 어, 각기 다 다르게 볼 경우에 일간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서 어, 이것 때문에 잘 따져야 된다고 어, 이야기를 하는데, 저의 경우는 야자시하고 조자시를 보는 어, 이 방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수의 지장간에는 임수와 계수가 있고요.
임수라는 무한응집에서 계수라는 이제 분산이 시작되는, 응집됐다가 분산이 되면서 정말 양의 세계로 향하는 게 계수로, 임에서 계로 달라지기 때문에 야자시하고 조자시는 분명히 다른 기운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야자시의 경우는 그 전날의 어, 일주를 보고요. 조자시는 그 날의 일주를 보는 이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어, 어느 것을 보, 보는 것이 맞다라고 뭐 이거, 이것만 옳고 다르게 보시는 분이 틀리다라고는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 자시에 태어나신 분들을 많이 상담을 하다 보면 어, 제가 좀 더 확실하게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 더 연구해 봐야 하는 그런 화두가 아닌가 싶습니다. 해 자축을 지나서요. 이제 인월이 되면은 위를 향하는 솟구쳐 오르는 갑목의 이 기운에 의해서 분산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분산의 기운은 인묘진을 지나서 사화월이 되면 육양으로 모든 만물에 확장하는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그런 계절이 되죠. 하지만 사화는 육양으로 펼치는 기운 중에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요, 경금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화월이 되면 오화 지장간을 보면 병, 기, 정이 있죠. 분산의 기운을 다시 응집하는 기운으로 돌려놓겠다는 자연의 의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월하고 오화월이 분산과 확산, 응집과 축소의 기준점이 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화는 병화라는 빛, 분산의 기운을요, 열이라는 응집의 기운으로 바뀌게 하는 그런 글자가 됩니다. 정화의 목적은 사유축 삼합을 하죠. 사유축 삼합을 통해서 금이라는 열매를 완성하고 응축하는 기운을 통해서 이 완성된 유금을요, 해자축을 통하면서 수기에다가 발화를 시킵니다. 정화는 이 유금이 수기에 발화가 잘 되도록 자신의 열을 수기에다가 공급을 하는, 그리고 축토에서 사유축 삼합을 마치게 됩니다. 어, 정화가 유금을 지지해 두고 있어요. 정화가 만들려고 하는 열매가 완성된 그 모습입니다. 자신의 열을 유금에다가 공급을 해서 좀 더 딱딱하게 만들어서 그 다음 해야 할 일이 수기에다가 이 유금이라는 종자를 발화시키면 돼요. 그러면 수라는 건 정화에게는 관성입니다.
재생관이 되죠. 재생관으로 관을 향하기에 단체에서 활동하는 그런 모습이 되죠. 정화는 유금을 딱딱하게 만들기 위해 자신의 열을 공급하지만 이 유금은 완벽한 열매예요. 더 이상 완벽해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사실 이 정화가 자신에게 공급하는 열이 탐탁지가 않습니다. 딱딱한데 더 딱딱하게 열을 공급하기 때문에 이 공급이 아니라 유금 입장에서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정화 입장이랑 유금 입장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유금 지장간에는 경금과 신금이 있어요. 경금이라는 나무에 달린 열매가 완벽하게 익어서 신금으로 나무에서 떨어지는 그런 의미가 되죠. 근데 정화는 유금 지장간에 경금과 신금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화 입장에서 유금은 편재가 되고요. 경금은 정재, 신금은 편재가 되죠. 정화 입장에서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신의 마음속에는 항상 편재, 돈을 버는, 돈에 대한 관심이 많은 그런 의미가 되고요. 집에 들어와도 할 일이 많은 그런 모습이에요. 집에서도 항상 쉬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물질에 대한 욕망이 강한 그런 간지가 됩니다. 일지궁인 삼십칠에서 사십오 세 유금의 시기에는요, 경금과 신금이 바뀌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게 정재라는 편재라는 하는 일의 변화 변동으로 드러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남자의 경우는 정재 편재가 혼잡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긍정적으로는 하는 일이 중복되는, 뭐 직장을 다니면서 자기 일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지만 부인과의 불화로 인해서 어, 부정적으로는 이혼에 이르는 그런 물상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유 간지는요, 사주 구조가 어떠한 구조가 어, 되는지에 따라서 역시 하는 일의 형태도 달라지겠죠. 유금을 수기에다가 발화를 시킨다고 한다면요, 관이라는 단체에다가 자신의 열을 공급하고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종자, 자신의 아이디어를 공급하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공익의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수기에다가 유금을 공급하는 그 자체가 유금 지장간에 있는 신금을 공급하는 경우에는요, 신금을 새로운 갑으로 드러내려고 뻥튀기 시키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투자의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음, 만약에 이 정화가 유금이라는 어, 열매에 열기를 공급했는데 구조에 수기가 없다고 한다면요. 수기라는 단체가 아니라 재성을 개인적으로 쓰는, 만약에 식상이 있다고 한다면 식상을 통해서 식상 생재하는, 개인적으로 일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사회궁을 의미하는 월하고 어떠한 구조로 되어 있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요. 만약에 월에서 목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된다면 목이 유금에 의해서 상하는 걸 정화가 유금을 막으면서 목의 생기를 살려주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치료나 의료 계통에서 활동하는 그런 어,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유일주인 세 분 사주를 가지고 한번 태어난 계절 그리고 사주 구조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사주에 대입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주 당사자의 환경인 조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은 사화월생 정유일주세요. 사화월은 살짝 수기가 드러나 있는 그런 구조면 어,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축중에 계수가 숨겨져 있습니다. 시주의 시기에 정신적 환경적으로 안정을 찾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사주는 술월이에요. 술월은 가을에 거두어들인 열매를 빛을 통해 건조시키는 그런 계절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빛을 통해 어, 열매를 건조시키기 위해서는 화기가 필요한 그런 계절이 됩니다. 근데 원국 자체의 화기는 정화 일주뿐이에요. 그러면 일간이 이 사주 전체 구조를 이끌어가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자수성가의 의미가 되고요. 화기가 필요한 계절에 천간으로 임수와 계수가 드러나 있기 때문에 환경적으로는 힘든, 좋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사주는 을묘월이에요. 을묘는 수기에 일단 키우고요. 그리고 병화나 사화로 꽃을 피워야 해요. 그런데 원국에서 계해로 수기는 충분하기 때문에 병화나 사화가 어, 드러나 있다 그러면 좋은데 을묘월에 정유일주가 됐어요. 그러니까 을묘하고 정유 사이에 뭔가 좀 갭이 있는, 하지만 대운에서는 병화가 드러났고 사화가 드러나기 때문에 대운에서 좀 맞춰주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환경적으로 보면 세 번째 분이 어, 그나마 가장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유축 삼합을 하는 정화가 일단 원국의 수기가 축중의 계수로 숨겨져 있을 뿐 수기가 드러나 있지 않고요. 천간에서 식상운이 왔기 때문에 식상생재의 그런 모습이 됩니다. 지지로는 사유축 삼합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정화가 사유축 삼합에 드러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유축 삼합을 본인이 주도해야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천간에도 많은 금들이 있는데 식상으로 금을 생하는 식상생재가 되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일찍부터 자신이 식상생재로 자신의 기운을 드러내서 활동을 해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원국 자체는 금이 많은데요. 목이 드러나 있지 않은데 문제가 처음부터 인묘진으로 흘러요. 지지로. 그리고 이 인묘진에서 세운의 천간으로 목이 드러나는 그런 해에는 이 목이 상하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어, 인연을 끊는다거나 아니면 이 사주에서는 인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목은 어머니가 좀 아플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경우는 어머니가 좀 일찍 돌아가시는 그런 형태로 드러났고요. 그래서 대운의 식상 생재를 하는데 어, 인묘진으로 생긴 목이 드러나기 때문에 정화일주 입장에서는 이 목이 상하는 거를 어, 싫어하겠죠. 그래서 이 많은 금들이 목을 상하게 하지 않도록 사화와 함께 금을 제어하는, 그래서 목을 돌보는 그런 형태로 드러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분은 이 형태를 직업으로 써서 본인이 직접 장애아를 돌보는 사업장을 운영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사유축인데 본인이 많은 금들을 익히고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에요. 일 인 삼 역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두 번째 분은 임수 계수가 있어요. 관이 일찍부터 강하기 때문에 일단 관이라는 단체에 소속이 돼서 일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수기에다가 자신의 화기와 자신의 금이라는 종자를 공급하는 그런 모습으로 직장 생활을 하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 유금이라는 편재를 수기에다가 발화시켜서 투자를 하는 그런 형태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분은 목을 키우는 모습이에요. 어릴 때부터. 그러면 일, 어, 이 인성이라는 공부를 하는 그런 모습으로 공부를 좀 많이 하, 하셨고요. 연애관이 강하기 때문에 공무원으로 재직 중이신 분이십니다.
그러면 일지궁인 이 유금의 시기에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요? 제가 아까 유금의 시기에 경금에서 신금으로의 변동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유금 옆에 만약에 목이 드러나는 경우, 목이 드러난 세운에는 인연을 자르는 그런 형태로도 드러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일의 종류가 정재, 편재로 바뀔 수 있고 투자의 형태로도 드러날 수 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첫 번째 분은 일지궁 유금의 시기에 대운도 정축대운입니다. 이 유금의 시기에는 유축으로 이 유금을 축토에다가 저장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고요. 사유축이 어, 운에 따라서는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지만 세운에서 목이 드러날 때는 강한 금에 의해서 목이 잘리는 그런 형태로 어, 이 일지의 시기에 이분은 아이들을 데리고 해외로 가서 공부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위해서 떠나긴 했지만 그 기조에 깔려있는 의미에는요, 인성이 상하기 때문에 인간관계의 문제가 내포되어 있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두 번째 분은 일지궁의 시기에 편재와 정재로 혼잡이죠. 우리 남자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은 직장에 다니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 편재를 투자를 해서 부인과 함께 요식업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일지궁의 시기에 하는 일이 두 가지인 그런 모습이 되죠. 세 번째 분은 일지궁의 시기에 어, 월하고 묘유충을 합니다. 그러면 사회궁 그리고 일지궁이 서로 밀어내는 그런 모습이죠. 월지인 가족하고도 멀어지는, 사회궁과 멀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연애의 수기가 강하게 있어요. 그럼 이 유금은 묘목을 지나서 수기를 향해서 가는 그런 형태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올해죠. 올해가 유금이 동했기 때문에 묘유충도 일어나고요. 유금을 해수에다가 풀어서 종자를 발화시켜서 다시 이 발화된 어, 유금은 또 목기로 드러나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리고 가족과 떨어져서 해외로 유학을 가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해외로 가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면 물질적으로는 어느 분이 가장 좋아 보이나요? 첫 번째 분은 사유축으로 지지의 모든 금이 축토에 모이는 그런 형태가 돼요.
그러면 시라는 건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그럼 내가 갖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두 번째 분은 술월이에요. 술월은 일단 갑목이 드러나야지 결과가 드러나는, 투자를 통해서 수기에다 풀었다면 갑목이 드러날 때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하지만 원국에 갑목이 없고요. 대운에서도 갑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자신이 가진 이 종잣돈을 여기저기 투자하는 그런 모습이지만 실속은 없는, 잘못하면 이 유금이라는 종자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지지로 사오미로 일단 화기가 강해지기 때문에요. 많은 금들을 함께 익히는 그런 의미로 어, 그전보다는 조금 나아지는 의미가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분은요, 묘월로요. 묘월의 목적은 경금이라는 열매라고 했어요. 근데 열매가 시에 드러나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시주의 시기는 물질적으로 발전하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유일주 세 분의 사주를 가지고 정유일지가 의미하는 바, 그리고 월에 따라 달라지는 모습, 어, 구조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